안녕하세요. 저는 카이슈 김태현 팀장입니다. 벤츠, 비엠더블유, 요즘 수입차 시장 할인 경쟁이 굉장히 어마어마하죠. 그럼에도 굳건히 엄청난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프리미엄 브랜드 맞습니다. 오늘은 바로 제네시스 오월 프로모션 안내드릴 건데요. 사실 방금까지도 이 지팔십 상담 문의가 와서 열심히 상담을 하고 왔습니다. 요즘 제네시스 문의가 상당히 빗발치고 있어요. 여러분들 덕분에 저 김 팀장 하루하루 바쁘게 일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고객님들께 보답드리기 위해서 카이슈에서 오월 가정의 달 제네시스 특별 프로모션 준비했습니다. 바로 요즘 제일 핫한 장기 렌트 프로모션입니다. 이 장기 렌트로 제네시스 전 라인업 금액을 투명하게 공개해 보겠습니다. 굳이 뭐 주저리 주저리 설명드릴 필요가 있겠습니까? 우리 고객님들 시간은 소중하니까 저 김 팀장이 최저가 견적으로 대신 대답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릴 견적은 장기 렌트 육십 개월, 운행거리 만 오천 킬로미터, 그리고 초기 비용 제로인 제로렌트, 그리고 선납금 삼십 퍼센트 형식으로 나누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보증금 형식의 견적도 진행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추가로 개월수나 운행거리도 고객님 원하시는 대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럼 제네시스 장기렌트 프로모션 바로 가시죠! 지팔십 이 점 오 모델이고요. 제로렌트 팔십이만 원, 선납 삼십 퍼센트 사십팔만 원입니다. 이 장기 렌트는 이 보여드리는 금액 안에 자동차세, 자동차 보험료가 전부 포함되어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감안한다면 상당히 매력적인 금액이 되겠죠? 자, 지팔십 삼 점 오 모델입니다. 제로렌트 구십삼만 원, 선납 삼십 퍼센트 오십사만 원입니다. 지팔십은 제네시스 라인업 중에서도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옵션 추천 영상도 하나 올려뒀거든요. 여기 링크 보시면은 영상 타고 들어가실 수 있고요. 제가 아주 자세하게 설명드렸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지구십 삼 점 오 모델입니다. 제로렌트 백사십이만 원, 선납 삼십 퍼센트 팔십오만 원 나오네요. 지구십은 아무래도 이 법인 고객분들이 굉장히 문의를 많이 주세요. 비용 처리의 장점도 있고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구십 삼 점 오 롱 휠베이스 모델입니다. 제로렌트 이백오십육만 원, 선납 삼십 퍼센트 백오십구만 원입니다. 이건 사실상 풀옵션 금액이다 보니까 월납입금이 많이 올라가네요. 하지만 비싼 만큼 아주 명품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에스유브이 라인업으로 가보겠습니다. 지브이칠십 이 점 오 모델이고요. 제로렌트 칠십오만 원, 선납 삼십 퍼센트 사십사만 원입니다.
지브이칠십은 요즘 젊은 층에서 이공삼공 층에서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요. 지브이팔십의 크기와 금액이 부담스럽고 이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의 감성을 느끼고 싶다면 아주 추천드리고 싶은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지브이칠십 삼 점 오 모델입니다. 제로렌트 팔십삼만 원, 선납 삼십 퍼센트 사십팔만 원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지브이칠십의 삼 점 오까지는 조금 과투자가 아닌가 싶긴 합니다. 지브이팔십 가야겠죠? 지브이팔십 이 점 오 모델이고요. 제로렌트 구십일만 원, 선납 삼십 퍼센트 오십일만 원입니다. 아무래도 지브이칠십은 뒷좌석이 좀 좁다 보니까 패밀리카로 보신다면 지브이팔십 정도는 보시는 게 맞습니다. 지브이팔십 삼 점 오 갈게요. 제로렌트 백만 원, 선납 삼십 퍼센트 오십육만 원입니다. 지브이팔십은 준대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이 점 오보다 삼 점 오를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브이팔십은 쿠페 라인업도 있죠. 지브이팔십 쿠페 이 점 오 모델이고요. 제로렌트 백칠만 원, 선납 삼십 퍼센트 오십구만 원입니다. 아, 디자인이냐 실용성이냐 항상 고민이 많이 되는 부분입니다. 실용성은 일반형, 디자인은 쿠페형이 우세한 것 같습니다. 지브이팔십 쿠페 삼 점 오입니다. 제로렌트 백십이만 원, 선납 삼십 퍼센트 육십이만 원이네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삼 점 오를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 영상이 좀 빠르시다면은 일시정지해서 살펴보시는 것 좀 추천드릴게요. 자, 이제 전기차 라인업 갑니다. 지팔십 전기차고요. 제로렌트 백삼십일만 원, 선납 삼십 퍼센트 칠십구만 원입니다. 요즘 하이브리드나 전기차 시대로 많이 바뀌고 있죠. 이 전기차가 상당히 정숙하고, 어, 비용 아낄 수 있는 측면에서 굉장히 유리한 부분이 많습니다. 이런 부분도 설명 필요하시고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편히 문의 주십시오. 지브이육십 전기차 제로렌트 구십삼만 원, 선납 삼십 퍼센트 오십삼만 원입니다. 이거 생각보다 좀 아담한 크기고요. 디자인은 귀엽게 잘 빠졌습니다. 하지만 지브이칠십 전기차랑 비교를 좀 해봐야겠죠. 지브이칠십 전기차로 바로 갑니다. 제로렌트 백칠만 원, 선납 삼십 퍼센트 육십일만 원입니다. 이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지브이칠십 전기차 쪽으로 좀 마음이 기우는 것 같아요. 이렇게 카이슈에서 준비한 제네시스 오월 프로모션 안내 드렸는데요. 장기 렌트의 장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길거리에 하, 허, 호 번호판 달린 이 렌트 차량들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 추세겠죠. 명의로도 안 잡히고 대출로도 안 잡히고 신용도에 영향 없죠. 사고 나도 보험료 할증 없습니다. 비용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거 이거 아는 게 힘이라고, 이거 아는 분들만 장점 다 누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 한번 장기 렌트 이용하신 분들은요, 재구매, 재이용률이 엄청납니다. 그만큼 만족하고 계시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장기 렌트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저 김태현 팀장이 시원하게 투명하게 다 설명드릴 테니까요. 언제든 편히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항상 투명한 최고 조건 견적 드릴 것을 약속드리고요. 최선을 다해서 자세하고 친절한 상담 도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카이슈 김태현 팀장이었습니다.